독도 문제가 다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물론 이곳의 한인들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우리 고유 영토에 대한 일본의 주장에 울컥하면서도 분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의 일본 사회는 조용합니다.
Well, I have to be really honest because here locally in our Japanese community, we don't get a lot of feedback in terms of whether people do care or are passionate about the issue. Many of the Japanese Americans have been here for over 100 years, and so they identify mostly as they identify as being American. And so they don't really see these as issues that impact their lives. And I think anything that negatively impacts that relationship is bad because we all have to coexist and work together.
로컬 신문인 rafu simpo의 기사들도 대부분 이곳 현지의 소식을 전하고 있어서 일본인 사회의 분위기를 짐작할 만합니다. 이번에는 리틀 도쿄의 한 한인 마켓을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 오시는 뭐 일본 분들이 여기가 또 한인이 운영하는 걸 알아서 그런지 뭐 특별히 그런 거에 대한 거를 얘기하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부분에서 좀 이쪽에 특히 미국에 있는 일본인들은 그런 쪽에 관심이 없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인 사회가 올리는 독도 빌보드에 대해 일본 영사관의 항의가 있었지만 그것은 일본 정부 방침에 따른 것이지 이곳 현지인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것은 아닌 것으로 봐야 합니다. 더욱이 우리처럼 이민 100년을 넘어서는 일본 커뮤니티는 뿌리 교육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인 사회와는 좀 다르게 현실적인 실생활에 대한 부분에 관심이 더 집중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에 따라 정치 사회계에서 일본 커뮤니티의 위치는 상당히 높게 평가받고 있다는 점도 우리는 눈여겨봐야 합니다. 실제로 오늘 리틀도쿄에서 만난 일본인들 가운데는 독도 문제가 일본과 중국의 이슈로 이해하는 모습까지 보여 그 무관심 정도를 여지없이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한인 사회는 위안부 기림비 건립과 독도에 대한 홍보 등 우리 정서에 맞춰 일들을 진행하고 있어서 이에 대한 일본 커뮤니티의 반응들은 곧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한인 사회는 내일 광복절을 맞습니다. 관련된 이슈들과 맞물려 올해 광복절은 그 의미가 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